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한개동으로 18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간석 오거리역도 편하게 걸어가실 수 있게끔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지도 좋고요. 주차시설도 굉장히 좋아요. 주차시설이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는 일단 쉼터, 주민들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쉼터 준비가 되어 있고, 주차장이 입구가 두 군데입니다. 지금 입구는 지상으로 올라가는 주차장, 그리고 반대편은 지하로 내려가는 주차장으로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램프식으로 편하게, 기계식 주차 없이 램프식으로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주차장이 이렇게 일렬 주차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세대수가 조금 있기 때문에 100% 자주식은 아니고요. 기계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는 램프식인데 그래도 기계식 주차는 몇 대 또 있어요. 100% 자주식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기계식 주차는 조금 일부 포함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2층으로 올라가실 때는 이렇게 램프식으로 편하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저는 오늘 4호 타입입니다. 왜 4호 타입이냐? 전용도 크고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용 80이면은 38, 24, 24평 정도 나오는 현장입니다. 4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수납 공간 키 큰 장 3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3칸 중에 가운데 칸은 전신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준비가 돼 있어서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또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회색으로 이쁘게 이렇게 유리에 셀로판지도 <laughs> 이쁘게 문양이 들어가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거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집안 곳곳에 보면은 이 UFO 모양들이 보이실 거예요. UFO. 예. 이 UFO 모양들이 뭐냐? 예, 공기순환장치, 전열교환기입니다. 그래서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환기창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계적인 도움을 조금 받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여기는 보세요. 지금 시간이 12시쯤 됐습니다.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네요. 막힘없는 남향으로 준비가 됩니다. 앞쪽이 뻥뻥 뚫려 있죠? 여유롭게 뻥뻥 뚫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막힘없는 남향. 네, 서향에 조금 가깝긴 합니다. 그래서 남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 여유롭게 아트월 대형 폴리싱 타일, 여기 벽등도 두 개 이쁘게 들어가고 템바보드 포인트 좋습니다. 월 패드 쪽. 그리고 반대쪽 소파 자리는 wainscoting으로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들어올 정도로 거실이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4m 가까이 되는 폭과 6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깊이, 여유롭게 거실 넉넉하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상부장은 회색 톤, 하부장은 또 진한 회색, 거의 블랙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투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보시게 되면은 한 칸 낮췄어요. 그쵸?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방은 타일이 거실은 강마루인데 주방은 타일로 교체 시공했습니다. 왜냐면은 강마루가 물에 약하거든요. 주방은 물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강마루는 물이 닿으면은 떠요. 그렇기 때문에 주방은 타일로 교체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오래 쓰실 수 있게끔 주방은 타일 바닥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여기 3구 쿡탑은 가스렌지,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에도 1구짜리 인덕션이 준비가 돼 있어서 뭐 샤브샤브, 뭐 찌개로 데피면서 먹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자리입니다. 조금 아쉽지만 밥솥은 상판 위에다가 준비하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옆쪽에 공간이 있어요.
여기 이쁘게 선반 같은 거 놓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키 큰 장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밥솥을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옆에 냉장고 자리 옆에 공간이 조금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막힘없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 위치가 좀 독특합니다. 자, <laughs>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입구 들어오자마자 안방이에요. 예, 입구 들어오자마자 안방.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이 두 대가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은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기다가 안쪽에 부부욕실 들어가는 입구 쪽에 화장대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편안하게 화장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있습니다. 안방 베란다. 세탁실을 쓰셔도 되고요. 다른 용도, 작은 방에도 세탁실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편하게 안방에서 쓰셔도 되고요. 작은 방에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세탁실은. 자, 베란다 그냥 무난하게, 그리고 안방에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보일러실, 네, 이렇게 소리 안 나게끔 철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방도 사이즈는 그냥 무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은 없지만 화장대 있죠. 침대 머리를 여기다 두시지 마시고요. 한쪽 저 화장대에 맞춰서 한쪽 벽면에 붙박이를 쭉 일자로 더 연장하셔서 붙박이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유롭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다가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이 생각보다 큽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돼 있고 코너 선반 하나 있습니다. 파티션을 굳이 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두 번째 방은 이쁘게 드레스룸으로 꾸며놨어요. 예, 드레스룸을 꾸며놨는데, 자, 따로 이렇게 해드리진 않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구조가 보시면은 여기 방에 들어오면 요 벽체가 조금 있어요. 예, 벽체가. 그래서 요 앞쪽 공간은 사실상 조금 쓸모없는 공간으로 들어가죠. 하단부에 나오는 사이즈는 이 벽체부터 사이즈입니다. 자, 이 방이 아쉬운 게 뭐냐면은 창문이 없어요. 예, 창문이. 자, 보시면 창문이 없죠. 자, 원래는 창문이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창문을 막아놨습니다. 왜 막아놨냐? 복도창이에요. 예, 복도창이기 때문에 창문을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이거 뜯어내면은 복도창 나옵니다. 그럼 편안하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생각보다 3종 가구가 들어가는 사이즈는 아니되 그래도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조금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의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에는 이제 베란다 한 개가 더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서 세탁실 쓰셔도 되고 여기 세 번째 방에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수도 배관 이쪽 준비돼 있습니다. 근데 딱 정말 세탁기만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정말 세탁기만 들어가는 사이즈로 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이쪽 방에서 세탁기 쓰면은 왔다 갔다 조금 방도 작은데 왔다 갔다 하기에 <laughs> 조금 번거롭죠. 예, 조금 아쉬움이 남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은 넘어야 여유롭게 쓰는데 방 사이즈가 조금은 작게 준비가 되는. 예. 그래서 안방에서 차라리 세탁기를 사용하시고 자녀분이 이쪽 뒤쪽도 창고처럼 쓰시면은 조금 더 여유롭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은 됩니다. 자, 이렇게 방은 총 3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메인 욕실 위치는 좋아요. 중간방, 작은 방 사이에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 또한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됩니다. 코너 선반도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막힘없는 남향 찾으시는 분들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보편적으로 남향이 막히죠. 막힘없는 남향으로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